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자, 겨울비가 흠뻑 흠뻑 내리는 아, 이 겨울의 비, 참 비가 아, 잔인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. 꼭 장마지는 어, 그런 날씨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장마철도 아니고 겨울에 비가 이렇게 온다는 것은 자, 앞으로 추위를 어, 예보하는 어, 그런 그 어, 비인 것 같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들도 아, 이 추위나 아, 요즘 눈만 뜨면 걱정되는 코로나, 아, 이것을 열심히 어, 방어를 하면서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월동 준비는 다 하셨습니까? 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는 거의 다 날씨가 어, 좋지 않은 날씨라서 어, 그 월동 준비는 거의 다 이쪽 지역 사람들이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끝났고 또 또한 그, 어, 김장도 뭐 식당이나 일부 그 가정에서 거의 다가 그, 어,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 그 참 해마다 겪는 겨울이지만 뭐 장마 역시도 그렇고 어, 그렇습니다만은 올해는 유난히 아, 어, 그 올해는 그 유난히 아주 그 어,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이 일 저 일 뭐, 어, 중복이 돼 가지고 굉장히 그, 어, 슬픈 그 우리 일들의 슬픈 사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? 자, 그래서 그 이 야인도 아, 어떻게 보면은 참 이 그, 어, 이 겨울이 어, 물론 뭐 참 그 사계절 중 사계절을 계속 지나야 하는 그 해, 이해 저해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그렇지만 올해 따라 더 좀 서글픈 것 같습니다. 그, 이 그 지나는 계절이. 그리고 올해는 또 뭐 유난히 장마도 길은데다가 어, 장마도 많이 길었죠. 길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었냐면 그 장마가 끝나고 나니까 계속 뭐 며칠 사이로 태풍이 하나씩 그냥 와서 그냥 아, 그 강타를 하고 말입니다. 어, 그런데 그러고 나니까 바로 또 가을 들어와 가지고 가을도 며칠 지나지 않아 가지고 말입니다. 이게 또 겨울에 바로 문턱이 들어왔어요. 그 일 년이란 그 계절이 굉장히 빨리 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 물론 뭐, 그 다 그렇게 어, 느끼고 어, 계시겠지만, 자, 이 예, 야인의 생각은 아, 그보다 더 몇 곱절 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, 어, 날씨도, 어, 춥고, 아, 이 여기는 또 그 날이 이렇게 그 추위도 빨리 오고, 아, 봄은 또 한 달 늦게 와요. 다른 데 되면, 다른 고장 되면은. 아, 그래서 지금 그 보면은 참 야속한 점들이 굉장히 그 똑같은 동네를 할지라도 야속한 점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어, 뭐 이런저런 그 이렇게 그 봤을 때, 어, 정말 그 계절이 야속하기도 하고, 아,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야인도 지금 오늘 또 병원에 들어갔다가 들어가서 이제 그 치료도 받고, 아, 이렇게 해서 지금 그 나왔습니다만, 나와서 이렇게 그, 어, 그 태백 시내를, 어, 또 뭐 마음도 갑갑하고, 어, 답답한 면도 있고, 아, 그래서 좀 이렇게 한 바퀴, 어, 그 뭐 태백 시내라 할 것도 없지만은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, 어, 돌아보면서 이모저모를 이렇게 그 살펴보고 있습니다만은, 자, 이 그 참 날이 겨울 날씨가 물론 그 이제, 어, 추위를 재촉하는 그런 비입니다만은, 자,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는 아, 처음 봤어요. 아까는 그 조금 전만 해도 비가 얼마나 그 쏟아졌는지, 어, 꼭 장마진 날씨 같았어요. 앞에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. 그래서 저도 그, 어, 뭐 운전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 겁이 나서, 어, 잠시 이렇게 그 차를 앞이 안 보이니까, 어, 세워두고 비를 피했습니다만은, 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비 많이 오고 안개 끼고 이렇게 그 앞이 안 보일 때는 여러분들도 그 운전 아주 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 차라는 거는 우리가 그 기계를 조정해서 기계 덩어리를 조정해서 끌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항상, 어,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. 이 운전은 항상 그 차에 올라앉으면 그 방심을 해서도 안 되고 한눈을 팔아서도 안 됩니다. 이 차에 올라앉으면 그 신경이 곤두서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, 어, 염두에 두시고 항상 그 운전이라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. 저도 지금 이 운전을 지금 삼십 몇 년을 지금 그 뭐 직장이나 업무 때문에 이렇게 그 운전을 하고 돌아다닙니다만, 참 이 운전이라는 게 하면 할수록 아, 무서운 게 이 운전입니다. 그러니까 그, 그런 거를 잘 그 간파해서 그 운전, 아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오늘도 그 야인이 또 이렇게, 어, 한번, 어, 이렇게 그 시내를 쭉 돌면서, 어, 바로 그냥, 어, 사무실로 귀가하기가, 아, 좀 가, 저기 그 좀 섭섭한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비 오는, 아, 겨울비가, 아, 촉촉하게, 촉촉할 정도가 아니죠. 아, 이렇게 그 내리는 거리를 한번 이렇게 그 영상에, 아, 담아 보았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자, 여러분들도 운전 조심하시고, 또 집에 계시는 분들 갑자기 따뜻한 그 공기를, 어, 마시고 있다가 갑자기 찬바람을 마시면 여지없이, 감기라는 건 여지없이 들어옵니다. 그렇죠. 에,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하여튼 그 건강관리, 특히, 어, 야인이 여러분들의 그 건강관리에 대해서, 어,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, 하여튼 특히 그 건강관리 잘 하시기, 어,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야인이 또, 어, 영상, 어, 이렇게 그 여기에서 영상 마치기로, 예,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. 저녁 열 시, 어, 실방에서 여러분들, 어, 만나서 또, 어, 여러가지 재밌는 얘기, 어, 많이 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어, 지금까지 감사합니다.